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어떻게,
하동진입니다. 네, 뭐 늘 평상시 하던 대로 크게 다를 거 없이 뭐 상대는 몇 달 전에 이미 정해진 상태고, 예.
음,
중간에 약간의 그 시합이 한 사 주 정도 미뤄진 어, 그런 변수가 좀 있긴 있었는데, 뭐 정다운 선수가 다행히 거기에 크게 개의치 않고 어, 상대 선수에 대한 저 뭐야 경기 오퍼를 수락을 하고, 예, 큰 무리 없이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아, 사실은 뭐 잘 돼봤자 저희는 본전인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뭐 삼, 사 개월 정도면 상대 선수에 대해서 거의 뭐 해부할 정도까지 다 됐는데, 어, 그나마 이제 다행스러운 건 한번 템퍼가 떨어졌다가 다시 끌어올리는데 약간 컨디션 조절에 좀 애를 먹을 줄 알았는데, 어, 오히려 지금이 그때보다 컨디션이 더 좋은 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지금 사실 좀 커팅이 된 상태거든요, 체중이.
어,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지금 뭐 일단 지금까지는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왜냐면 잘하면 본전이고, 예, 그걸 유지만 하면은 굉장히 좋은 거고, 뭐 좋은 거라는 게 본전이라는 얘기죠. 아, 이제 점점점 빡빡해지네요. 사실은 점점점 빡빡해지고, 어, 이 정다운 선수가 사실은 동체급에서 라이트헤비에서 본인보다 큰 사이즈를 만나기 쉽지 않거든요.
어, 그렇죠.
예. 이 뭐 신장 차이는 뭐 크게 안 나는데 뭐 한 일, 이 센티미터 정도인데, 요런 데 리치나 이런 데서 좀 차이가 나고, 그리고 뭐 전형적인 아프리카계 흑인 선수인데 어, 사우스포에 굉장히 정교한 펀치를 가지고 있어요. 물론 간혹 나오는 킥도 미들킥, 하이킥이 좋고, 또 아무래도 타점이 높으니까 막 knee kick 같은 걸로 오는 것도 굉장히, 예, 겁이 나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다운이가 조금 낫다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어, 은쿠치, 아, 저 뭐야, 케네디 선수가 굉장히 정교한 펀처이긴 하지만 우리 다운이에 비해서 어, 낙아웃 파워는 조금 덜한 것 같아요. 어, 오히려 조금 다운이가 하드 펀처인 것 같더라고.
음,
헤비 펀처고. 어, 그래서 조금 같이 걸면은 좀 우리가 나을 것 같고, 예, 근데 이제 그거는 최악의 경우고, 좀 더 스탠딩에서 좀 더 가볍게 전략적으로 움직이면 우리가 준비한 컨비네이션 또 내지는 takedown이 잘 먹히면 뭐 역시, 근데 뭐, 뭐 역시 이 미들급 이상의 경기는 우리가 헤비, 우리가 펀치가 좋다고 해서 펀치가 무겁고 뭐 파괴력이 있다고 해서 상대도 그렇지 않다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중량급은 걸리면 가는 거니까. 특히나 초반에 땀 안 날 때 한 방 걸리면 뭐 그냥 호랑나비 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초반 좀 조심하고 교통사고 조심하고 연습한 대로만 잘 한다면 뭐 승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솔직히 타격 부분에서는 아, 타격의 펀치의 정교함은 오히려 케네디 선수가 좀 더 정교한 것 같아요. 리치도 길고 길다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정교해요. 예, 까다롭고.
Informing passengers about preventive
예. 근데 우리가 좀 낫다는 건 좀 파괴력이 좀 낫다는 거고, 그 다음에 그래플링이 이 저 케네디 선수가 takedown을 잘 당하지는 않지만 당하고 나서의 이후의 동작들이 굉장히 좋아요.
traveling abroad.
백을 주고 일어난다든지. 왜냐면 백을 주고 일어났을 때 우리가 감기에는 상대 선수의 turtle이나 이런 포지션에서 굉장히 높아요. 이게 잘못 잡았다가는 미끄러질 수도 있고, 그래서 backside나 백에서의 컨트롤 할 수, 하는 부분이 굉장히 이번에는 만약에 그래플링 상황으로 갔을 때는 그게 굉장히 크게 좌우할 것 같아요. 그래서
Please notify the airport.
top을 잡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takedown 당해서 top 잡고 막 이렇게 엘보 치는 이런 그림이 나올 스타일이 아니더라고. 굉장히 넘어지고 나면 백을 주고 나오는 동작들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래서 우리 나름대로 이제 준비한 전략들이 좀 있는데, 굳이 뭐 무리해서 뭐 submission을 잡는다는 게 보다는 나름대로 뭐 backside에서 pounding을 친다든지 내지는 또 요즘에 정다운이가 이게 또, 또 잘 졸르더라고. 그래서 <laughs> 혹시 또 뭐 한 번 걸릴 수도 있는 거고. 예. 근데 이제 그런 거잖아요. 심리적인 상태가 경기의 가장 초반 교통사고가 아닌 이상은 선수들이 경기 당일날 심리적인 상태가 굉장히 큰 걸 좌우하더라고요. 심리적으로 좀 편한 상태면 막 운동을 되게 많이 하고 적게 하고를 떠나서 심리적으로 좀 편안한 상태면 좀 덜 지치는데, 또 상대와의 수싸움에서도 좀 이렇게 딱 읽고 게임이 안 말리는데, 이게 딱 심리적으로 불안한 상태면 상대 쫓아다니다 상대방한테 수 다 읽히고 체력은 체력대로 방전되고 그림, 그런 그림이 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
근데 이제 아무래도 다운이도 이번이 UFC 다섯 번째 경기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첫 데뷔전 때보다는 조금 더 여유 있는 경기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해외여행 중에는 야생동물의 접촉을 유증상자와 손 씻기와 기침 예절
음. 저는 제가 생각하는 한 몇 가지의 낙아웃 그림들이 있기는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라는 그림이지. 예.
호흡기
그걸 제가 일일이 뭐라고 이런 움직임까지 보여줄 수는 없는데 분명히 그런 부분이 있어요.
말씀해 주시기 감염병 정보 및
뭐 다운이도 그거 맞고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이제 실질적으로 몇 가지 이렇게 훈련할 때도 우리 정세훈이나 이런 트레이닝 파트너들과 미트를 치거나 이 시뮬레이션 훈련할 때 보면 어, 또 노리는 이런 것들이 있어요.
질병관리청 더블유 recent worldwide We are informing
예, 이거 한번 걸렸으면 좋겠고, 저는 뭐 좀 질문에 다른 답변일지 모르겠지만
traveling abroad.
Avoid contact with poultry and wild animals, as well as those who show respiratory symptoms such as coughing and, and maintain your personal hygiene habits such as washing your hands and covering your mouth when coughing.
우리 정다운이가 조금 남들하고 다른 게 뭐냐면 근성과 집념이, 다른 격투기 선수들도 굉장히 정신력이 좋고 뭐 강하고 하겠지만 그 중에서도 이런 끈기와 그 막 이런 처절함, 이런 간절함은
If you have a fever or any respiratory symptoms upon entering the country, please notify the airport.
아주 최고 수준의 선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For more information on infectious diseases and preventive measures, look up and visit the Overseas Infectious Diseases N O W on the P D C A website.
예. 그리고 이제 가정이 생기고 나서 조금 더 책임감을 갖고, 어, 준비도 하는 것 같고, 예. 그래서 정상적으로만 좀 게임이 풀리고, 사실은 실력을 다 보여주고 지면은 또 아쉬움이 없어요. 또 실력을 다 보여주고 이기면은 또 더없이 좋은 거고, 근데 뭘 보여주지도 못하고 이거 울렁증 이거 와가지고 그냥 가스아웃 되고 빨리 지쳐가지고 그런, 내가 볼 때 다운이는 그런 거는 조금 지난 것 같아요.
务必佩戴口罩，
상, 예.
지났죠.
个人卫生
그래서 초반 교통사고 안 나면, 음, 이 선수도 베스트, 우리도 베스트 다 보여준다고 하면 저는 우리가 조금 한 오 점 오 대 사 점 오 내지는 육 대 사 정도로 좀 앞설 거라고 생각하고, 전 정다운이의 이번에 이런 파괴력에 저는 굉장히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이번 훈련하면서 뭐 꼭 이번 훈련이 아니라 다운, 정다운 선수 좀 최근에 한 게임 한 게임 들어가면서 음, 그 스탠딩 타격전과 takedown의 연계 동작들이 굉장히 좀 부드러워졌어요. 예. 그래서 옛날에는 뭐 이걸 어떻게 좀 약간 좀 뭐 사실 체격이 큰 사람들은 좀 둔하길 수도 있는데, 예, 그런 부분에서 많이 지난 경기 때도 굉장히 부드러운 takedown하고 좋았었거든요.
그 그림이 좀 웅성하고 좀.
그게 사실은 정다운 선수가 평상시에 좀 연습이 된 타격과 standing takedown의 이런 조화가 어, 눈에 보이게 부드러워졌어요.
아, 예.
예. 이제 뭐 아시겠지만 부드러워졌다라는 얘기는 좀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똥이 안 쓰고 조절할 수 있다는 얘기는, 또 이게 아니면 또 다른 것도 나올 수 있고, 꼭 takedown을 고집하지 않아도 이 모션에 다시 때릴 수도 있는 거고, 이런 부분들이 좀 시야가 좀 트였더라고요. 예. 그래서 다 사실은 또 엠엠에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예전에는 이게 안 된다라고 그랬던 기술들이 선생님들도 말리고, 아 이런 거 하지 마라고 했던 것들이 이제는 어느 순간에는 안 되는 게 없어요.
그렇죠. 발전이 됐으니까.
예, 예, 누구나 다 얘가 잘하는 건 다 되는 거거든요. 또 시합 때 어떤 사고가 나올지 모르고. 그런 좀 변칙적인 움직임에서도 본인도 많이 시도하고, 예.
하여튼 한 게임 한 게임 할 때마다 좋아지긴 하는데 보여줘야죠. 뭐, 뭐 말로만 하면 뭐예요. 이겨야지. <laughs> 이기면은 요즘에는 뭐 이기면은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훌륭한 사람, 좋은 사람이 돼버리고, 지고 나오면 쟤는 원래 그럴 줄 알았어. 어? 뭐 저는, 저는 그런 게 두렵진 않습니다만, 뭐 항상 둘이 싸우면 누군가는 이고 누군가는 지는데, 에, 결과에 상관없이 선수가 열심히 준비했다면 음, 그걸로 좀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사실은 이번이 좀 그런 관문인 것 같아요. 우리가 소위 말해서 랭킹이라고 하면 top fifteen 말하는데, 이번이 뭐 십오에서 십이 정도, 아니 이십 정도가 아닐까 생각하고, 어,
各位旅客请注意，
아무래도 저 선수 로스터가 라이트 헤비는 조금 적으니까 조금 뭐 랭커에 들어가기에까지 다른 체급에 비해서는 좀 낫다고 생각하는데, 또 솔직히 냉정하게 저희끼리는 어떤 분위기냐면 선수들이 뭐 랭킹이다, 뭐 다음에 누구랑 싸운다, 사실 저희는 거의 관심 없어요.
必须佩戴
그렇죠.
그냥 뭐 다가오는 게임 하나 이기면 랭킹은 그들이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냥 저희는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쵸. 이번에 그래서 저는 잘 모르게 이게 저는 진짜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 아이들이 열심히만 한다면 더 좋은 하드웨어에 더 젊고 더 투지 있고 경험만 좀 쌓인다면, 선수들이 그런 기술을 몰라서 못 쓰는 것도 있지만 그 경험이 없어서 그런 기술을 발휘를 못하는 경우도 있다고 생각해요. 물론 그 선수들이 더 기술적으로 뛰어나고 하겠지만 그 기술적으로 뛰어난 게 좋은 기술만 있어서가 아니라 그런 경험에서 나오는 더 기술을 발휘할 수 있는 이런 경험과 어, 뭐랄까요, 여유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근데 우리 아이들은 쉽게 말해서 이만큼을 가지고 나가서 이만큼을 보여주고 오고, 그들은 릴렉스하게 편안하게 싸워서 이만큼을 가지고 이만큼을 다 보여줄 수 있는 뭐 그런 차이가 아닌가. 그래서 아 저는 열심히만 한다면 뭐 빠따가 약한 것도 아니고 기술적으로 뭐 사실 경량급 선수들은 굉장히 디테일하고 굉장히 빠르고 정말 잡기 힘들어요. 근데 중량급 선수들은 기본기 잘 갖춰져 있고 열심히 하면 뭐 경험만 좀 쌓이면 저는 뭐 해볼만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사실은 이제 나이 먹어보면 이번에는 사실 나이가 좀 있는 선수들끼리 싸웠잖아요. 그만큼 UFC 라이트 헤비가 약간 좀 정체되어 있다라는 조금 느낌이거든요. 어, 진짜 젊은 한 삼십 대 초반에 이런 선수들이, 경험이 많은 선수들이 체력 좋고 하면 그거 어떻게 이깁니까?
그렇죠.
예. 근데 하여튼 뭐 이런 게 또 오히려 선수들한테는, 정다운이 이제 미국 나이로는 스물일곱이에요. <laughs> 예.
이십 대.
예, 구십삼 년 십이월 칠일생인데, 어? 한국 나이로 스물아홉이고, 뭐 충분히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고, 유에프씨에서만 조금 더 경험을 더 많이 하면, 예, 저는 뭐 충분히 또 선수들도 뭐 해외 선수들이랑도 잡아도 보고 해서 본인들도 자신감들이 좀 있거든요. 예. 충분히 뭐 지금처럼만 한다면. 아, 뭐 오늘도 아침에 이제 공항에서 정다운 선수 보니까, 아, 오, 참 밝고 좋더라고요. 기분이 참 보니까, 예. 그리고 정다운 선수 항상 만나면 주변 사람들 즐겁게 하고 예의 바르고, 정말 개인적으로 이렇게 훌륭한 인품을 갖고 또 늘 훈련 시간에 열심히 하거든요. 중량급이라고 뒤에 처지지 않고 이렇게 열심히 하는 선수가 꼭 성공했으면 하는 저는 뭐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네.
또 그렇게 될 거고, 예. 이번에 선수가 그 열심히 준비한 만큼 경기장에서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저희 지도자로서 저희 팀, 팀 잘 이끌어서 마지막까지 정말 선수가 방심하지 않고 열심히 싸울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맞습니다.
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주식회사 성원세이브 김성우 대표님께 늘 훈련에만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한민국 격투기 쎄다. 감사합니다.